유리함수의 적분. 자, 유리함수의 적분은 선생님이 항상 여러분한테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아이디어가 뭐라 그랬냐면 f분의 f prime 꼴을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라고 얘기했어요. 이런 꼴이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부분 분수를 써서라도 뭐 했어야 돼? 뜯어냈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지? 자, 부분수를 뜯기 위해서 f prime x를 한번 관찰해 볼게요. 자, f prime x는 어떻게 뜯냐면 첫 번째, x의 제곱짜리 하나 더하기 3x짜리 하나 플러스 2짜리야. 그래서 선생님 궁금한 게 얘가 만약에 f분의 f prime 꼴이 되려면 위에 누가 있었어야 됐니? 얘를 미분한 2x 플러스 3이 있었어야 됐지. 근데 지금 누가 있어? 그럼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쓸게요. x 플러스 2분의 3이라고. 이건 f분의 f prime 꼴을 만들 수 있는 애지. 그럼 뒤에다 더해줘. 누구를 갖다 더해줄 거냐면 x의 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에다가 위에 누가 올라가게? 4가 될 거니까 2분의 5가 올라가주면 되겠지. 아니 물론 꼭 이것만 있는 건 아니야. 먼저 부분수로 쳐내도 돼. 여기서 얘는 이미 적분이 되는 대상이지 이제. 얘만 아니라 뜯어내자. X 플러스 1짜리 하나, x 플러스 2짜리 하나분의 2분의 5로 뜯어낼 수 있지. 부분분수에 의해서 얘는 결론적으로 누구로 갖다가 바뀌겠냐면 2분의 5는 앞으로 둔 상태로 x 플러스 1분의 1짜리 하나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짜리 하나로 뜯을 수 있겠다. 이런 말이 되겠네. 이제 적분이 다 되는 대상이지. 앞에서부터 얘는 적분하면 누가 되었다? Ln 얘 대상이니까 x의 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. 앞에 2분의 1 빠졌네. 2분의 1. 뒤에는 더하기 2분의 5짜리에다가 각각 그냥 적분만 하면 되지. Ln x 플러스 1짜리 하나 괄호로 마이너스 ln 절대값 x 플러스 2짜리 하나. 아, 뒤에 상수? C. 그거 구하라고 답을 줬죠? 네. 아, 꼭 이것만 답은 아니고 뜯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이렇게 뜯어봤어요. 처음부터 부분수 뜯고 계산해도 돼요, 여러분.